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.
다녀왔습니다. 오빠?
왜 그걸 지금 말하세요? <laughs> 그래서 이제 몇 주나 남았죠? 3주요? 아, 3주. 3주 뒤에 간다니. <laughs>
3주 남았다고? 뭐지? 무슨 말이지? 3주 뒤에 간다. 3주 남았다. 혹시 오빠가 불치병에 걸려서 3주 뒤에 간다는 말인가?
에이미 안녕. 나 이제 3주 뒤에 가. 지금까지 네 간식 뺏어 먹어서 미안해. 나 가기 전에 네 간식 다 먹어도 되지? 고마워 에이미. 안녕.
아, 아니야. 그렇게 잘 먹는 사람이 그럴 리가 없지. 말도 안 돼. 아, 그럼 뭐지? 혹시 며칠 전에 세상에, 성적이 이게 뭐야? 그래, 어? 수학이랑 과학은 50점 간신히 넘어서 그렇다 치자. 영어 33점? 어떡해.
아니 어머니, 영어가 무슨 소용이에요? 한국인이 한국어만 잘하면 되지 영어 못해도 돼요.
아, 한국인 씨 말 참 잘하셨네요. 국어가 근데 20점? 한국인 씨 말 좀 해봐요.
저 지금 말할 기분 아니거든요.
쟤를 어떡하면 좋니? 캐나다에 있는 아빠 친구네로 유학을 보내야 되나? 아휴, 못 살아, 못 살아. 맞네, 맞아. 며칠 전에 엄마가 저거를 그냥 캐나다에 있는 아빠 친구네로 유학을 보내야 되나 이랬었는데 그거구나. 오빠 가는구나. 아, 속이 후련하다. <laughs> 이제 나의 세상. <laughs> 그래도 오빠가 막상 3주 뒤에 떠난다고 하니까 슬프지 않냐. 그래, 남은 3주 동안 티 안 나게 오빠한테 잘해줘야겠다. <laughs>
아, 목말라. 아, 물 가지러 가기 귀찮아 죽겠네 진짜. 아,
아, 갑자기 물 마시기 싫어졌다. 아, 야, 너 이거 마셔.
너는 오빠한테 야가 뭐냐 진짜.
빨리 마셔. 팔 아파.
고마워. 고마워. 뭐야? 와, 귀찮음 해결. 와.
오빠, 남은 3주 동안 내가 물 많이 떠다 줄게.
야, 야, 아우, 나는 공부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어깨가 결리냐?
어? 오빠 스탑!
왜?
어깨 모기 멈춰! 움직이지 마! 어깨 모기! 잠깐만!
왜?
어깨 또 뭐가 묻었는데? 아, 뭐 이렇게 묻히고 다녀.
뭐야? 뭐 어깨 주물러주는 거야?
아, 아닌데? 그냥 어깨 뭐 묻어가지고 이렇게 뭐 해주는 건데? 아, 뭘 어깨 이렇게 쳐.
시원해.
아,
여기 목이 또 만졌다. <laughs> 주물러주는 거 아니야?
아닌데, 아닌데?
어깨 주물러준 거 맞는데? 잠깐만. 물도 떠다주고 어깨도 주물러주고. 아, 오케이.
아, 핸드폰 여기 있었다.
심심해. 뭐 재밌는 거 없나? 아, 맞다. 어릴 때 에이미가 원숭이 춤 추는 거 그거 진짜 웃겼는데. 아, 그 춤을 다시 보고 싶다.
아, 잠깐만. 볼이 왜 이렇게 간지러워? 어, 발바닥! 아, 바닥 따가워! 아, 바닥 따가워! 아, 바닥이 왜 이렇게 따가워? 아, 간지러워.
<laughs> 원숭이 춤! 원숭이 춤! 너 지금 날 위해서 원숭이 춤 춰준 거 맞지?
뭐래? 웃기고 있어. 내가 왜? 진짜 웃기고 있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야, 지금 원숭이 춤 춰준 거 맞지?
오빠, 오빠를 위해서라면 오늘 하루 종일 쳐줄 수도 있어.
나 때문에 원숭이 춤도 춰주고 물도 떠다주고 어깨도 주물러주고. 아, 에이미, 너 때문에 그러는구나. 좋아. 그럼 이 정도 부탁은 들어주겠지? <laughs> 아, 배고프다. 아, 먹을 거 없나? 아, 배고프다. 아, 먹을 게 없네.
오빠 뭐해?
뭐야, 왜 왔어?
나 때마침 배가 고파가지고.
아, 진짜?
어.
나도 때마침 배가 고팠는데 지금 냉장고에 먹을 게 없다.
아, 나도 때마침 배가 고팠는데 나 용돈이 요새 진짜 많이 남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 먹을지 나 지금 고민하고 있었던 참이었거든.
오. 아, 진짜?
어, 오빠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, 나는 돼지갈비가 조금 땡긴다.
우와, 완전 신기하다. 나도 돼지갈비가 엄청 먹고 싶었거든. 내가 사줄게. 옷 입어.
아, 진짜?
오빠는 사주기 싫은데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.
오, 알았어, 알았어. 나이스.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. 띠라리라 따리라 갈비 먹는다. 띠라리라 따리라 에이미 갈비 쏜다고.
아! 시끄러워. 아, 좋텐다. 아, 오빠가 좋아하니까 나도 좋다. <laughs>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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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미! 와! 여기! 여기 진사갈비 여기 완전 유명한 데잖아 이거. 에이미 괜찮아? 이거 13,500원인데?
오빠, 오해하지 마. 어? 내가 먹고 싶어서 사주는 거야. 어? 내가 오빠 먹고 싶다 해서 절대 그거 사주는 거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기분 나쁘려고 그러니까. 알겠어?
알았어. <laughs> 오늘 여기 마감할 때까지 앉아있을 거야.
오빠가 좋아하니까 너무 좋다.
와, 에이미.
오케이, 오늘 네가 쏘니까 내가 아주 맛있게 구워주겠어.
잘 구워?
내가 살이 왜 쪘어? 잘 구우니까 쪘지.
잘 굽고 잘 먹고 하지만 여자친구는 못 사귀고.
우와. 자, 이제 이렇게 고기를 올리고 그 다음에 할 게 있습니다. 갈비 신한테 기도를 해야 돼요. 갈비가 맛있게 구워졌어. 와우, 뒤집어 볼게요. 우후.
와, 냄새.
대박.
여러분 냄새 나나요?
우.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. 누르기.
꾹꾹이.
고기 먹을 때 이런 사람 꼭 있다.
고기 먹을 때 이런 사람 꼭 있다.
이건 어떤 사람인데? 못생긴 사람?
고기 먹기도 전에 반찬으로 배 채우는 사람.
아, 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고맙지. 야, 이거 근데 진짜 괜찮은데? 이게 13,500원이야?
오빠 알지? 고기 구울 때 이런 사람 꼭 있다.
어떤 사람? 아, 왜 계속 돌려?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지.
계속 뒤집는 사람.
와. 그럼 쌈장 찍어서. 어.
와, 대박이다.
야, 진짜 괜찮다.
아, 쌈 싸는데 갑자기 먹기가 싫네. 자, 오빠 먹어.
뭐야?
오빠, 야채 좀 먹고 건강도 좀 챙겨. 오빠, 캐나다 가면 갈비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오늘 실컷 많이 먹어.
아, 큰일 났다. 고기 끊기면 안 되는데 깜빡하고 있었다. 아.
이런 사람 꼭 있다.
고기 안 끊기게 하는 사람. 야, 이거 리필하자.
어?
오케이? 오늘 10번이다, 10번. 10번 리필.
무한리필 오면 이런 사람 꼭 있다. 고깃집에 오면 이런 사람 꼭 있다. 뭐야, 나 한 세 입, 네 입 먹었는데 혼자 다 먹네.
무한리필, 무한리필. 에이미, 저 셀프 코너 가갖고 음료수 좀 퍼와.
왜?
너 갔다 와.
내가 사잖아.
쏘는 김에 시원하게 저것도 좀 따라. 그러면은 이행시 대결에서 진 사람이 갔다 오기.
난 좋아, 자신 있어. 진사, 진사, 진.
진짜 맛있다.
사.
사주니까 더 맛있다. 어.
나쁘지 않았다.
너 해봐. 진. 3, 2, 1, 땡. <laughs> 봐오세요, 봐오세요.
아휴, 내가 일부러 져준 줄도 모르고 저 바보. 우와. 어? 우와. 밥? 우와, 음료수. Yes. 내가 좋아하는 옥수수, 양파.
구워주면 진짜 맛있잖아.
어? 명륜으로 이행시 생각났다.
명륜으로 이행시?
어.
명.
명륜 진사갈비?
륜.
윤기가 짜르르. 그거 알지? 갈비는 냉면에다 먹어야 된단 말이야. 냉면도 먹자.
형 오빠 돈으로.
아, 네가 끝까지 좀 싸.
쏴?
어.
진짜 쏴버린다. <laughs> 쏴버려. 저기요. 아, 냉면 한 그릇만 주세요. 아, 한 그릇 한 그릇. 두 바퀴, 한 바퀴.
오케이. Very nice. 이거 새로운 시작이야.
냉면은 삼겹살보다 갈비랑 먹어야 진짜 맛있어.
어. 갈비야. 아, 참을 수 없다, 참을 수 없다. 어? 오, 미쳤어. 와, 이건 진짜 갈비와 냉면의 조합은 소고기도 이긴다. 와, 잘 먹었습니다, 진짜.
뭐?
에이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아, 왜 오빠가 잘 먹었다 그러니까 짜증이 나지? 아, 누가 보면 오빠 먹이려고 내가 사준 줄 알겠네.
어쨌든 잘 먹었습니다.
아, 잘 먹었다고 하지.
먼저 나가겠습니다.
오빠, 캐나다 가서도 이렇게 잘 먹어야 돼. 잘 먹었다니까 너무 좋다.
와, 와, 돼지갈비 진짜 실컷 잘 먹었다. <laughs>
돼지가 돼지갈비를 먹었네. <laughs>
돼지갈비, 돼지갈비. <laughs> 진짜 너한테 받은 생일 선물 중에 최고였어. 이제 그만 챙겨줘도 돼. 진짜 고마워.
뭐라고?
네가 챙겨준 생일 선물 중에 최고였다고.
무슨 소리야?
뭔 소리긴, 이제 내 생일이잖아. 그래서 네가 나 물 떠주고 어깨 주물러주고 원숭이 춤 춰주고 갈비 사준 거 아니야?
생일이었어?
뭐야, 오빠 생일을 몰라. 7월 21일 내 생일이잖아. 그래갖고 너가, 잠깐만, 너 내 생일인지 몰랐으면은 왜 챙겨준 거야?
오빠 3주 뒤에 유학 안 가?
내가 3주 뒤에 유학을 왜 가?
그럼 뭐야? 엄마랑 통화하면서 3주 뒤에 간다고 막 울었잖아.
3주 뒤에 너 예절 캠프 보낸다는 얘긴데 엄마가?
뭐야?
아, 에이미가 닌텐도 학교에 가져갔어. 아, 짜증나. 엄마, 에이미 예절 캠프 언제 가요? 3주요? 왜 아직도 3주나 남은 거예요? 내일부터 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3주 뒤에 간다. 이거야. 나는 당장 내일이라도 예절 캠프를 널 보내면 좋을 것 같은데 왜 3주 뒤에 보내냐고 슬퍼서 운 거야.
이씨, 그것도 모르고 괜히 챙겨줬잖아.
<laughs> 나 유학 가는 줄 알고 챙겨준 거야.
내 갈비 뱉어내.
어떻게 뱉어내? 어떻게 뱉어내?
엄마, 나 3주째 예절 캠프 가? 아, 미안. 등록해놓고 말한다는 걸 깜빡했다. 아, 그리고 으뜸이도 같이 등록했으니까 에이미랑 같이 가.
아, 무슨 소리예요? 얘만 가기로 했잖아요.
아우, 네가 가서 애기 좀 잘 챙겨줘. 알겠지?
예절 캠프.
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.